우리 인생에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죠. 싱그럽게 피어오르는 봄과 같은 때가 있고 뜨겁게 불타오르는 여름과 같은 때가 있고 풍성하게 결실하는 가을과 같은 때가 있고 모든 것을 떠나보내는 겨울과 같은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느 인생의 계절을 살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은 모든 것을 남겨두고 떠날 겨울의 문턱에 이르렀죠. 어느덧 그에게도 인생의 황혼이 깃든 겁니다. 우리가 요셉을 처음 보았을 때는 봄이었습니다. 인생을 막 꽃피우기 시작한 십칠 세의 소년이었죠. 특별히 아버지의 편애 속에서 귀하게 자랐는데 하나님께서 그 안에 꿈을 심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약속을 그를 통하여 이루려 하신 겁니다. 그 결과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되었는데 가혹하리만큼 따가운 고단의 태양이 그의 삶을 달구게 되죠. 요셉은 불타는 여름과 같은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특별히 주인 여자의 유혹이 있었는데 이 젊은이의 정욕을 파고드는 맹렬한 유혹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요셉은 자신을 더럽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모든 것을 녹여버리는 그 용광로에 던져진 것과 같은 시간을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십삼 년의 시간이 흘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건지십니다. 그리고 그로 하여금 그 추수의 계절, 결실의 계절을 맞게 하시는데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한 겁니다. 이로 인해 이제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고 이제 일인 지하, 만인지상의 자리에 이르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시죠. 기근 때에 야곱의 식솔들을 구원하시고 저들이 애굽에 이르러 큰 민족이 되게 하십니다. 더불어 또 애굽 백성만이 아니라 세계 여러 민족이 요셉으로 인해서 기근을 지나게 됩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니라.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이 요셉에게서 성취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알 것은, 여러분, 요셉의 풍성한 가을은 우연히 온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에게 풍성한 계절이 찾아왔는데, 여러분, 이건 용광로와 같은 여름을 견뎠기 때문입니다. 여름을 견딘 그의 인내가 그의 삶의 풍요로운 결실로 나타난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잘 참고 견디시는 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려움 속에 있을지라도 결실의 계절을 주실 주님을 바라보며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뜨거운 여름을 통과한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곡식과 열매를 주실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을 보면 요셉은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가을을 지나는데, 이제 그 후에 이제 드디어 삶을 마무리하게 되는 인생의 겨울에 다다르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일어난 사건이 있죠. 야곱이 죽자 야곱의 아들들, 즉 요셉의 형들이 두려움에 빠진 겁니다. 요셉이 우리를 해코지하면 어떡하나 생각한 거죠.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을 보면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그래서 저들은 어떻게 하는가? 사람을 보내서 아버지의 유언을 거짓으로 전하게 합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요셉이 그의 형제들을 용서하지 못한 것처럼 보였다면 야곱이 직접 요셉에게 말을 했겠죠? 굳이 사람을 보내서 요셉에게 뭐 용서하라 그렇게 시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이 두려워서 한 일인데 요셉의 형들은 요셉과 함께 부귀 영화를 누렸지만 마음 한편에는 늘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에는 선대할지 몰라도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사람은 자기 수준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자기 수준대로 세상을 이해해야 합니다. 요셉의 형들은 내가 만약 요셉이었다면 나는 결코 형들을 용서할 수 없을 것이다, 뭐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요셉과 같은 일을 당했다면 난 저들을 절대 용서하지 못한다. 이게 이제 그들의 생각이었죠. 그러다 보니 요셉의 용서를 믿지 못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이런 요셉의 말을 믿지 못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도 이 같은 일을 하곤 하죠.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의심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용서를 의심합니다. 어떻게 나 같은, 어떻게 죄를 지은 나 같은 자를 과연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수 있단 말인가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늘 두려움과 죄책감 가운데서 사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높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능히 품어 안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말한 겁니다. 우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다 용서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가 어떠하든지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자복하고 회개하며, 여러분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나의 죄로 인해 고통당한 사람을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며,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했다면 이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더 이상 죄에 매여 죄의 노예로 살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간혹 세상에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셔도 나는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없다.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그러면서 이제 자신을 학대하고 평생 죄책감 속에서 자신을 괴롭히면서 살아가는데, 여러분 영화 미션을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전직 용병이자 노예 상인이었던 이 로드리고가 자기 동생을 죽인 겁니다. 이 두 형제가 서로 다투는 중에 동생이 이제 얼떨결에 로드리고의 얼굴을 장갑으로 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생사를 건 결투가 치러지게 됩니다. 그 당시 장갑으로 상대의 얼굴을 치는 행위는 이 결투 신청을 뜻했기 때문에 둘 사이에서 목숨을 건 결투가 치러지는데, 이 결투에서 로드리고는 자기 동생을 죽입니다. 그리고 이후 죄책감으로 인해서 몸부림치며 살아갑니다. 기나긴 시간을 폐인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삶의 모든 의욕을 잃고 그냥 죽기만을 기다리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물론 신부를 만나서 고해성사도 해보았지만 그의 죄책감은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던 중 그는 가브리엘이라는 신부를 만나 과라니족 선교에 참여하기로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안에 있는 이 죄책감으로 인해서 그는 과거에 자신이 사용했던 갑옷과 칼과 무기를 그물로 묶어서 그걸 짊어지고 과라니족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럴 때 과라니족은 이 거대한 짐을 지고 폭포를 기어오르는 이 로드리고의 모습을 보면서 찾아가 그의 밧줄을 끊어줍니다. 그를 묶고 있던 그의 짐을 끊어주어서 그를 자유케 해주죠. 이로 인해서 이제 로드리고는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되는데, 여러분, 한편으로는 너무나 쉽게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사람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좀처럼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너무나 쉽게 나 자신에 대해서 용서하며 사는 것이 우리들이긴 하지만 또 때로는 무고한 죄책감 속에서 자기를 괴롭히며 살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영화 밀양을 보셨죠? 이 영화 밀양에서처럼 어린 아이를 납치 살해했음에도 너무 쉽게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았다라고 말하는 학원장도 문제이지만, 여러분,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여전히 죄책감 속에서 사는 것도 문제입니다. 물론 저지른 잘못에 대한 책임을 느끼는 마음은 필요합니다. 꼭 있어야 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믿지 못하고 여전히 죄책감 속에서 자기를 망가뜨리는 행위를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십자가에서 이루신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끝까지 자기를 미워하면서 사는 것도 문제이죠. 오늘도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며 넓고 넓은 가슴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그분께 자비와 긍휼을 구하십시오. 여러분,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을 보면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말씀하고 있고, 또 여러분 히브리서 십 장 십칠 절을 보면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시는가? 기억치 않겠다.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회개가 진짜라면, 진짜라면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을 기억지 않으실 겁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피를 통하여 이루어내신 사죄의 은총에 대한 확신을 따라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요셉의 형제들은 이런 것이 없어서 지속적으로 죄책감 속에서 살아왔는데, 여러분, 이때 요셉은 형제들에게 다시 용서를 말하죠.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 이하를 보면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여러분, 그럴 때 요셉이 이와 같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첫째로요, 하나님의 섭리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하죠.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그런 말을 합니다. 요셉은 자신이 애굽으로 오게 된 것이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만사를 기쁘신 뜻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때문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만물을 주관하시는 세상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뜻이 아니고서는 모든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허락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이는 악한 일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물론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악의 제일 원인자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악이 일어나도록 조작하신다, 뭐 그런 말이 아니죠.
그럼에도 악한 일조차 하나님의 통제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요셉을 해하려는 그 형들의 계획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바꾸어서 선으로 이끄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그럴 때 요셉은 이 섭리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만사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짐을 믿었죠. 자신의 애굽행도 결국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겁니다. 물론 이로 인해서 모진 인고의 세월을 지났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은 겁니다. 그럴 때 이런 믿음이 용서로 이어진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용서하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통제하십니다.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이런 믿음으로 용서에 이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으로 요셉이 또 용서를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면 복수는 하나님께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하죠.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요셉은 결코 자신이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죄란 무엇인가? 죄는 사람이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는 겁니다. 스스로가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자리를 넘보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 자리를 내가 차지하려고 하는 것이 죄죠. 우리는 하나님을 대신하려는 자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 자리를 넘보려고 해서는 안 되죠. 이는 복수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수는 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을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복수는 하나님의 손에 맡겨야 합니다. 요셉과 같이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라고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나의 삶의 어떤 영역에서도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야 합니다. 사실 용서만큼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 화란의 속담에는요, 보복은 꿀보다 달다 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떤 이는 평생 복수를 삶의 동력으로 삼고 살아가죠. 평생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복수하기 위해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살아가는데, 여러분, 어느 교회 목사님이 설교 중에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중에 미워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 분은 손을 들어보십시오. 뭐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아무도 손을 들지 않더랍니다. 그래서 말씀하시죠. 아무도 없습니까? 한번 손을 들어보십시오 라고 했더니 저 뒤에서 백 세가 넘으신 할아버지 한 분이 손을 드시더랍니다. 이에 목사님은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어르신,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그 할아버지께서 그 힘없는 목소리로 그렇게 대답하셨다고 합니다. 응, 있었는데 다 죽었어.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것이 사실은 용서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용서할 것을 말씀하시죠. 그럴 때 어떻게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는가? 첫째로 하나님의 섭리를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늘도 이 같은 삶을 사는 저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 첫째로요, 여러분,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십시오. 그릇된 죄책감으로부터 자유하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자기 아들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분께서 어찌 우리를 용서치 않으시겠습니까?
다음으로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대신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더불어 우리 삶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믿고 인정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복스러운 성도로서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같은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도 우리로 사랑하사 피 흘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마음의 감격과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땅을 살아갈 때 사죄의 은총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피 흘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드넓은 마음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 그릇된 죄책감으로부터 자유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으려는 삶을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용서하라 말씀하심을 기억하며 오늘도 말씀대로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사 오늘도 이와 같은 삶을 사는 힘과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